안녕하세요. 대담으로 만나는 인물을 진행하고 있는 허새롬입니다. 허새롬의 대담으로 만나는 인물은 지역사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다양한 계층의 이웃과 대담을 통한 진솔한 만남을 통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의 의미를 영상에 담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대담으로 만나는 인물은 순천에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다솜학원 조현국 원장을 만나 지역의 학원 운영자로서의 각오와 함께 교육의 방향을 대담을 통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먼저 간단하게 어, 다솜학원에 대한 학원 소개와 원장으로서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곳 조례동에서 어, 가장 오래되고 어, 가장 성실한 어, 학원 다솜학원 원장 조현국입니다. 어, 저희 다솜학원은 지난 이천십일 년도 개원 이후에 어, 현재까지 운영을 해오면서 어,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반드시 성적을 올리겠다라는 그런 일념하에 어, 열심히 지금 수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번 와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최근 공교육과 사교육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편견이나 일방적인 견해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장님으로서 학원의 바람직한 역할에 대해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네, 요즘 학원 추세가 어, 전반적으로 보면 다 좀 그런 소규모화 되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렇게 된 이유가 지금 현재 학생들이 학교에서 자신이 원하는 그런 수준의 어, 그런 원하는 수업을 잘 듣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은 어, 그런 자연히 자신의 수준에 맞는 수업을 찾게 되는 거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학원의 수, 규모는 아무래도 더 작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레벨별로 구분이 되고 하다 보니까요. 어, 그래서 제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그 학원의 역할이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 그런 학교에서 학생들이 만족하지 못한 부분을 어, 정말 좀 시원하게 이렇게 좀 팍팍 좀 긁어줘야 할 곳이 어, 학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순천은 예전부터 교육도시라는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순천 지역의 교육 여건이나 학생들의 수준을 일선에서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으로서 체감하는 부분이 있을 듯합니다.
예, 지금 제가 이곳 순천 와서 살게 된 지가 지금 올해로 한 십이 년째 정도가 좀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어, 저도 이곳에 와가지고 뭐 저희 그 식구들이나 주변 분들한테 순천이 교육도시다 뭐 이런 말들을 참 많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 어, 교육 여건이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기타 뭐 다른 중소 대도시들과는 달리 좀 이렇게 좋게 말하면 뭐 좀 동네가 작고요. 예, 크게 말하면 <laughs> 좀 나쁘게 말하면 좀 시골인데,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생활 권역이 이렇게 넓지가 않다 보니까, 어, 뭐 이렇게 길바닥에서 낭비되는 그런 시간들이 좀 아무래도 많이 좀 줄어들겠죠. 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뭐 학생들에게도 그런 낭비되는 시간들을 줄일 수 있는 점에서 어, 그런 교육 여건은 상당히 좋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학생들 수준은 글쎄 뭐 예전에는 뭐 순고 나왔다, 순여고 나왔다 그러면 뭐, 아, 막 뭐 이랬었는데, 어, 지금은 뭐 평준화가 되고, 어, 그런 실정이 있다 보니까, 어, 글쎄요, 좀 뭐 꼭 말씀드려야 될까요? <laughs> 뭐 그 점에 대해서 뭐라고 이렇게 학생들이 더 낫다, 뭐 못하다라고 단정 짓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솜학원만이 갖고 있는 특별한 학생 지도 방식이나 원장으로서 학원 운영에 대한 철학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어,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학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laughs> 것 중에 하나가 그 재시험하고, 어, 뭔가를 잘 못했을 때 너 남어, 요 두 개를 제일 싫어하거든요. 재시험하고 남는 거. 어, 뭐 이런 것들인데, 어, 그 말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뭐 될 때까지 반복시킨다. 뭐 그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뭐 저희 학원은 그렇게 한번 시작하면 하여튼 끝을 본다라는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운영 철학이다라고 한다면 뭐 요즘 뭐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뭐 나라 분위기도 참 뭐 그렇고 <laughs> 뭐 그런 있는 상황인데, 어, 무엇보다도 이런 상황에서, 음, 부모님들 경제 사정들도 다 좋지 못하고 이렇고 있는 실정인데, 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제가 부모님들이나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그런 학생들로 인해서 부모님들이 한 번이라도 더 웃을 수 있는, 어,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그래도 뭐 일선에 있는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닌가 뭐 한다는 것이 저의 작은 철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방과 후 학생들에게 부과하는 자기주도 학습법이나 독서를 통한 집중력 강화 등의 학습법이 최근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원장님의 소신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예, 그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이 말이, 어, 저는 참 되게 좋은 말이면서, 어, 동시에 어찌 보면 상당히 그런 위험하기도 한 그런 뭐 양날의 검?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자기주도 학습이 아무래도 좀 그런 체질에 맞는 학생이라면 뭐 학생에게도 교사에게도 모두 그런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좋은 그런 어떤 뭐 학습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근데 실상 이렇게 학생들을 만나서 수업을 해보면 그렇게 뭐 자기주도 학습을 할 만한 그런 역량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 솔직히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상황에서 그냥 학생들에게만 뭐 떠맡긴다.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미명하에 뭐 그렇게 실행이 되고 있는 거죠. 뭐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어떤 그런 중간적인 뭐 학생도 좀 자기 나름대로 좀 하면서 교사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책임을 지는 좀 뭐 그런 방법이 뭐 교사나 학생에게 모두가 더 플러스가 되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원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때가 있었을 것이고 가장 힘들었을 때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말씀해 주시죠.
어, 교육업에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뭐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마찬가지겠는데요. 어, 전화가 와가지고 아, 쌤 점수 많이 올랐어요. 뭐 이런 말이나 어, 쌤 저 합격했습니다. 뭐 이런 소식 들을 때가 아무래도 뭐 가장 보람찬 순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가장 힘들 때는 그 반대겠죠. 쌤 이번에 망했어요. 뭐 이런 얘기 들을 때 뭐 어디 가서 숨고 싶습니다. <laughs> 예.
오늘 대담으로 만나는 인물은 순천에서 다솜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조현국 원장을 만나 학원 운영에 대한 소신과 지역 교육 현황에 대한 다양한 말씀을 대담으로 들어보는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한 아이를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역사회 구성원들의 뜻이 하나로 모여서 지역 인재를 육성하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대담으로 만나는 인물 허새롬이었습니다.